네, 여러분, 저는 지금 어, 캠핑장 가기 전에 잠깐 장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 있는 홍천 중앙시장, 지금 홍천에 와 있습니다. 저는 강원도에 와 있는데요, 신선한 재료들을 좀 사갖고 갈까 해가지고 왔거든요. 한번 따라와 보시죠. 일단 고기를 좀 사야 돼. 고기. 시장이 다 실내 안에 있어요. 그래서 춥지가 않아요. 이게, 이게 뭔데? 전병인가? 오, 맛있겠다. 와, 대박. 하나만 여기서 먹어도 돼요?
잘라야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뭘로 잘라요?
거기 옛날에는 손으로 쭉쭉 찢어서
손으로. 그러면 손으로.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운 게 쭉쭉 찢어서 뜨거운 게 또
예. 네. 음, 음. 이렇게 말아서. 네, 뜨거울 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한 장에 이천 원이거든요.
아, 네. 이모, 여기. 네. 전 지갑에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천 원짜리 하나씩 갖고 다녀요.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맛있다. 어, 소고기 구워 먹을 건데 좋은 부위로 좀. 자, 자가가 뭐예요? 오, 대박! 사장님네서 소를 직접 기르시고 키우신 소로 해가지고, 와, 정말 짱이다 오늘. 여러분, 그 저희가 이제 캠핑을 뭐 가면은 그 항상 이제 서울보다는 이제 지방으로 많이 가시는 분들 경우 계시잖아요. 그러면 웬만하면은 그 지역에 가셔서 장을 보시는 게 더 신선하고 맛있는 특산 재료도 뭐 구매할 수 있겠지만, 그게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지역 경제를 또 활성화시키는 작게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도 다른 지역으로 캠핑 가실 때는 그 지역에서 장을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요건 팔백 원씩이고 요건 천 원씩.
네, 너무 맛있네요, 사장님 빵이. 감사합니다. 청양고추 있어요? <laughs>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강원도 홍천의 한 캠핑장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캠핑장이 맞나? 골프장 아니야 싶을 정도로 정말로 관리가 잘 돼 있는 그런 곳인데요. 오늘 이곳에서 또 이렇게 캠핑을 해볼까 합니다. 어, 다행히 이제 코로나도 많이 잠잠해지고 그래서 안전하고 깨끗한 캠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또 어떠한 장비들로 캠핑을 또 할지 궁금하시죠? 네, 어, 잠시 후 제가 이제 캠핑을 세팅하는 것부터 여러분들 함께 보시면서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선택한 텐트는요, 바로 브이타프 블랙입니다. 와, 저도 처음 봤어요. 왜냐? 아직 출시 전이니까요. 자, 어, 일단 멋있어요. 멋있는데 자세한 얘기는 제가 또 이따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 뭐 크게 다른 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피그먼트 코팅이 양면으로 돼서 햇빛 투과를 많이 막아주고요. 그리고 어, 안에 메쉬가 또 들어가 있어요. 여름철에 모기나 벌레들로부터 막아주고 그 ventilation도 잘 될 수 있도록 그런 효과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저는 오늘 이 브이타프 블랙과 함께 일 박 이 일에 또 캠핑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캠밥 백선생. 캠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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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밥.
네, 캠밥 백선생의 빽가입니다. 자, 제가 오늘 먹을 준비한 음식은요, <laughs> 짧고 굵은 아주 강한 임팩트를 가진 홍천 한우구이입니다. 자, 보이시죠? 어, 부위는 등심이고요. 아까 제가 그 홍천에 시장 갔을 때 그 농장을 직접 하신다는 그 정육점 사장님께서 주신 아주 좋은 부위의 투뿔 곁들일 걸로 소금 후추랑 생와사비 정도, 그리고 이제 무채 정도 있고요. 한 잔 안 할 수 없을 것 같아 가지고 또 소주 한 잔 준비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이번에 출시한 거 아시죠? 얼마 전에 소주잔, 네, 갖고 왔어요. 귀엽죠? 저는 스토브에다가 직화로 해가지고 바로 구워 먹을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토브에 불을 붙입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지금 장난 아니야. 와, 아래 석쇠가 새까맣게 딱 그을리면서 열을 팍 받고 있습니다. 그래, 원래 이런 좋은 고기는 센 불에 빡 구워서 드셔야 됩니다. 열을 조금 올려보고, 오, 대박. 이제 석쇠가 어느 정도 다 익은 것 같거든요. 다 잘 달궈진 것 같으니까 이제 한번 고기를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소리 들리세요? 대박. 와, 소금을 뿌려주시고, 저도 야, 이 고슬고슬한 냄새가 싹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벌써. 대박. 와, 냄새 장난 아닌데요? 지금 <laughs> 또 저희 스태프들이 난리 났습니다. 다, 다 지금 다 침 흘리고 있어요 지금. <laughs> 와, 요거 좋다. 이렇게 혼자서 개인으로 먹기 되게 좋은데요? 음, 이건 진짜 무조건 맛있지. 이게 어떻게 맛이 없을 수 있겠어요. 그리고 한 잔 안 할 수 없겠죠? 고기가 익는 동안 이렇게 싹 한번 안주를 준비해 놓고 제가, 아, <laughs> 여러분 <laughs> 저는 성공한 사람입니다. 가겠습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녹아. 등심은 좀 약간 뻑뻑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부드럽게 녹으면서 펼쳐지는 약간 고기의 향연 오케스트라 같은 그런 느낌? 한 잔 더 가겠습니다. 와, 이거는 뭐, 여러분 이제 제가 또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일단 고기 맛을 봤는데 고기는 완벽합니다. 자, 이건 제 스타일인데 이거 마트에서 파는 무쌈 있잖아요. 이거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고기를 얹어 주십니다. 저는 이미 소금 후추를 다 뿌렸기 때문에 네, 더 이상 간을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생와사비 있잖아요. 살짝 이렇게 얹어 주셔갖고 이렇게 드시면 고기 느끼함을 이 무, 무채가 또 잡아주니까. 가겠습니다. 음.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어떡하지? 아니, 당연히 맛있겠죠. 아까 여러분들 제가 이거 고기를 어떻게 사오는지 보셨잖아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맛이지만 그 맛 중에 제일 맛있는 맛. 저희 캠밥 백선생에서는 캠핑 요리를 제가 이제 지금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 어디로 간다 하면은 저희는 사실 제일 먼저 하는 게 그 지역이 뭐가 유명한지, 특산품이 뭔지를 먼저 검색을 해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메뉴를 짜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희가 막 바닷가 갈 때는 뭐 해물라면도 만들어 먹고 해물파전도 먹고 막 이런 것처럼, 이번에도 저희 강원도 쪽 온다고 했으니까 뭐, 뭐 있나 알아보다가 고기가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 한우가 강원도 쪽은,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또 그냥 군더더기 없이 한우 로스구이를 메뉴를 짠 거거든요. 와, 큰일 났다. 이, 이 멘트를 하는 와중에도 지금 저 사실 지금 여기 너무 옆에 많은 캠퍼분들이 계시는데 다 난리 났어요 지금. 저희 냄새 너무 풍겨가지고 지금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다 드시고 식사하시고 싶어갖고, 와, 그 정도로. 아무튼 여러분들도 캠핑 가시면 그 지역 상품이나, 예, 그런 거를 많이 드셔보시고요. 그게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그 지역 경제 활성에 또 도움이 되는 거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예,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화이팅! 캠밥 화이팅! 어, 맛있겠다. 그리고 여러분, 그 저희 헬리녹스 인사이더즈 보시고 호떡이 됐던 뭐 캠밥이 됐던 여러분들이 캠핑 가셔가지고 개인 그 Instagram에 해시태그를 해주세요. 뭐 빽가나 아니면 캠밥 백선생을. 저희가 그거 보고 저희 음식을 제일 흡사하게 맛있게 드시는 분들한테는 와, 불쇼, 네, 선물로 저희가 또 뭐 좀 소소하게라도 뭘 드릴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캠핑 가셔갖고 어차피 Instagram 하시잖아요. 거기에 음식 하실 때 캠밥 백선생을 해시태그 하셔갖고 저희 음식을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죄송한데요, 너무 맛있다 말고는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역대급 캠밥 백선생에서 가장 쉽게 만드는, 어떻게 보면 요리라고 하기도 그렇지만 메뉴인데요. 그런 만큼 임팩트가 엄청 강합니다. 큰맘 먹고 한 이, 삼만 원 더 쓰신, 쓰신다고 생각하고 이 한우로 해서 등심을 이 스토브에다가 바로 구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후회 안 합니다. 음. 아, 이런 맛이 나지. 어.